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 시작하는 영어 방여사예요.
마담. 안녕.
안녕.
오늘은 뭘 배운다고 했지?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배웠는데 세 개 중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생략할 수 있었어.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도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
어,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하겠다.
어, 이 경우를 봐봐.
보고 있다.
어, 오케이. 자, 똑같아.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야. 두 개 중에서 같은 거를 고르시오.
사라 studies English.
음, 사라 아니고 세라.
사라.
세라. <laughs> 세라 공주. 자, 같은 거는
세라.
세라, 세라. 그래서 두 번째 세라를 없앨 거야.
어, 어.
맞지? 그리고 요 겹쳐진 세라 뒤에다가 뭘 넣을 거야?
그거. 관계대명사. That.
That 아니면 who, 사람이니까.
Who. 어.
뭐 who 해볼게. Who. 뭐 that도 괜찮아.
어.
그리고 나머지를 이 뒤에다가 하는 거라 그랬지?
어.
그래서 이러이러한 세라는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잘하네. 어, 잘, 해석 잘하네.
<laughs> 그러면 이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잖아.
그렇지.
왜냐면 주어를 없앴으니까.
맞아.
그러면 원래는 얘를 없애면 안 되지, 절대로.
어.
어, 생략 불가잖아.
어.
그런데 자, 이제 예외의 경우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요거 뭐야?
그래. 어. 응. 어.
분사지. 현재 분사잖아. 우리 분사 배운 거. 아이엔지가 현재 분사고 피피가 과거 분사였잖아.
그랬나?
<laughs> 띠로리.
그래. <laughs>
어쨌든 주격 관계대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순서가 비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분사가 나올 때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랑 같이 생략할 수 있어.
어. 너무 어려워.
그러면 생략하면 어떻게 됐어? <laughs> 표정 썩었어.
Sarah singing now studies English.
그거는 괜찮아.
I know the teacher.
음,
나는 안다 그 선생님을.
음,
He is running in the park.
음,
Park. 오, 잘한다. <laughs> 그는 공원에서 달리는 중이다.
음, 음.
나는 공원에서 달리고 있는 중인 teacher를 알겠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같은 거는 the teacher, he 없애.
아, 그.
같은 거 뒤에 음,
이걸 넣을 거야? 넣을 건데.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야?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지. 주어를 없앴잖아.
아, 없앤 게 소용있다 그랬나?
어, 어.
없앤 게 뭐였느냐?
그렇지.
주격 관계대명사야.
어.
그래서 who 넣었어.
어.
그럼 이제 다 붙여봐.
I know the teacher who is running in the park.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자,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얘 혼자는 없앨 수가 없지만 주격 나오고 비동사 나오고 분사, 분사는 ing 아니면 피피.
어.
이렇게 시리즈로 쪼르륵 나올 때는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를 두 개 한 번에 없앨 수는 있다.
어.
그래서 다시 읽으면
I know the teacher running in the park.
그렇지.
야, 근데 이게 그냥 비동사 플러스 ing여서 현재 진행형만 되는 건 없어? 분사야? 꼭? 분사.
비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있잖아.
응.
거기에 나오는 ing가 다 분사야.
아, 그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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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망설일 필요가 없어. 알았어.
오케이.
Jim likes the shirt.
음, 음,
셔츠? Likes. 삼 인칭 단수 현재여서 S 온 거야.
음, 음.
The shirt was 이거 뭔데?
Ironed, ironed. 다림질 당한.
그 셔츠는 어제 다림질 당했다?
어, 그래서 be 피피잖아.
어, 어.
수동태지? 셔츠 입장에서 난 가만히 있는데 다림질을 당한 거잖아. 그래서 be 피피를 쓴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려면 그 셔츠는 어제 다림질 되었다.
그럼 이거를 이걸 해석해봐.
음,
이게 형용사로 어떻게?
다림질된
아, 다림질된.
음, 상태였다. The shirt 요거 없애고 그러면 주격 여기 뒤에 뭐 올 거야?
아, 어, 어. 주격. 사물이야. Which.
Which 아니면 that 하면 되겠지?
어, that.
Which 해봐. 그러면 문장
Jim likes the shirt which was ironed ironed yesterday.
ironed. 음, 되지.
짐은 어제 다림질 되어진 셔츠를 좋아한다.
오케이. 그런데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비동사 나왔는데 그 다음에 분사가 나왔네.
어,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한 번에 없앨 순 있다. 쩌럭쩌럭 없애. 그러면 뭐가 남았지?
어. Jim likes the shirt ironed yesterday.
오, 맞아. 끝.